안녕하세요. 오늘은 미니어쳐 초코시럽 케이크 만들 건데요. 출처는 로라님이고요. 로라고요. 우선 준비물은 원형틀, 목공풀, 천점, 하얀 갈색 물감, 레진, 종이판과 이쑤시개가 필요합니다. 우선 천점을 어, 죄송합니다. 우선 여기 어, 어디 갔지? 네, 천점을 일단은 갈색으로, 갈색 물감으로 염색을 해주세요. 네, 이렇게 조색을 했는, 염색을 했는데 이 화면에서는 약간 주황색처럼 보이는데 이게 여기서는 갈색이에요. 갈색이고요. 그러면 이 준비된 그 점토는 상관없어요. 그런데 전 처음 들어있으니까 천점을 원형틀에 넣어줍니다. 네, 이렇게 넣어주셨으면 이것을 빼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약간 이렇게 하면서 다듬어 주세요. 이렇게 됐으면은 이 종이판에다가 우선 여기 있는 이 레진을 넣어줍니다. 이렇게 레진을 이렇게 짜줬으면은, 짜줬으면 이제 여기다가 레진에다가 이 갈색 물감을 넣어줍니다. 갈색 물감을 일단 넣어주지는 말고 이렇게 옆에 살짝만 짜주세요. 이렇게 색을 봐가면서 점점 레진에 색을 입혀줄 거예요. 조색할 거예요. 네, 이렇게 초코색으로 이렇게 약간 이렇게 염색, 조색을 해줬으면은 그리고 제가 로라님이랑은 약간 다르게 이렇게 만들었어요. 로라님은 초코 시럽을 따로 만드셔서 바로 하시는데 저는 다르게 만들어서 했어요. 우선 이거를 갈색 물감이 거의 다 넣어야 될 거예요. 제가 아까 짠 만큼을 일단 다 넣어야 될 거예요. 그런 다음에 아까 준비한 케이크 시트에다가 케이크 시트에다가 이거를 근데 여기다가 그거 이 목공풀도 좀 넣어야 돼요. 목공풀도 이렇게 좀 짤게요. 목공풀도 다 넣어줄게요. 아까 짠 거 다 넣었어요. 이렇게 해줬으면은 이거를 요 케이크 시트에다가 발라주세요. 이렇게 잘 발라줍니다. 네, 이렇게 다 발라주었으면은 이제 이쪽에다가 목공풀을 이렇게 쓸 만큼 이제 요 위에 크림을 얹어야 돼서 목공풀을 이 정도만 짜주세요. 네, 그런 다음에 요 옆에 하얀색 물감을 좀 짜주시는데, 어, 여기 제가 물로 나오네요. 좀 이렇게 옆에 짜주고 올게요. 네, 이렇게 하얀색 물감을 짜주고 왔는데 이것도 아니고 이것도 아니고 이겁니다. 이제는 이거를 하얀, 이게 하얀색 물감 많이 넣으면 안 좋고 그냥 이 정도만, 이 정도 조금만 이 목공풀에다가 섞어줍니다. 이게 목공풀을 그냥 바로 이대로 바로 바르시면은 목공풀이 나중에 마르면 투명해지잖아요. 그래가지고 크림이 안 보여서 이제 이렇게 하얀색이 그렇게 투명하게 보이지 않게 해줄 거예요.
이렇게 이제 다 섞어주셨으면은, 아, 그리고 준비물에서 소개를 하나를 못했는데, 어, 준비물이 뭐냐면 집에 다 있으실 거예요. 그냥 비닐 같은 거 준비해주세요. 지퍼백이어도 괜찮아요. 지퍼백이 더 좋죠. 네, 거기에다가 이 크림을 얹어줍니다. 네, 이렇게 하셨으면은 이제 이 위에 짜줘야겠죠? 네, 이거를 여기 있는 이 가위로, 가위로 이렇게 잘라줍니다. 그다음에 이게 잘 안 될 것 같은데, 아, 아, 큰일 났다. 괜찮아요. 이거를 짜주고 오겠습니다. 네, 이렇게 저는 이렇게 네 줄 짜줬어요. 그런 다음에 그 도투봉이긴 한데 이게 좀 더러워서 제가 닦아올게요. 네, 이제 이렇게 닦아줬으니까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해줘야 돼요. 어, 제가 약간 이상하게, 이상하게 됐어요, 이게. 이렇게 돼가지고. 아, 이상해. 아, 어떡해. 어떡해, 이거. 그냥 저 멋대로 해야겠어요, 그냥. 대충 해야죠. 그래도 만들었는데 뭐. 할 수 없지. 내 손으로 내가 만든 건데. 엉망이 됐습니다. 그 원래는 이렇게 샥샥 하시면 그냥 되고요. 아, 이게 생각보다 힘드네요. 그럼 제가 이거를 한번 꾸며볼게요. 그래도 한 김에 예쁘게 꾸며야죠. 어쨌든 완성은 된 거니까. 이거 그냥 물감이에요. 지금 제목에 보시면 미니어쳐 초코시럽 케이크라고 적혀있을 거예요.
네, 이렇게 해서 진짜 제 예상대로, 예상대로 완성하지는 못했지만, 예상, 제 예상대로 완성하지는 못했지만, 미니어쳐 초코시럽 케이크 만들기였습니다. 빠이빠이.